마가복음 십일 장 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다 찾은 줄 알고 십이 절부터 함께 합독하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절부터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니라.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일러라. 그리고 날이 저물매 그들이 성 밖으로 나가더라. 그들이 아침에 지나다닐 때 무화과 나무가 뿌리채 마른 것을 보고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지어지라 하며 그 말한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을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서서 기도할 때 아무에게나 혐의가 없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세 단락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 무화과나무를 어 이제 무화과나무의 열매를 말하시는 예수님, 그리고 저주하신 예수님, 그 다음에 십오 절부터 십구 절까지 성전을 깨끗게 하시는 예수님, 그리고 이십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그 저주한 무화과 나무가 마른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후 두 번째 날 다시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향하십니다.
그러던 조, 어, 도중 무화과 나무 하나를 보시고 다가가 열매를 찾으시지만 열매가 없으므로 저주하십니다. 그 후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서 매매상들을 쫓아내시며 성전을 깨끗게 하신 예수님은 어, 다시 이제 나중에 마른 무화과 나무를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살펴보면서 이러한 전반적인 내용을 더 깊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단락입니다. 십이 절에서 이튿날 베다니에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십니다. 십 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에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이튿날이라는 것은 예루살렘 성전에 입성하신 지 이틀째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어제 함께 살펴봤던 예수님은 성대한 환영 가운데 예루살렘의 나귀 새끼를 타시고 입성하셨지만 그저 성전을 둘러보시고 다시 베다니로 돌아가십니다. 그리고 다시 이튿날이 되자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나오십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시장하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무화과 나무 하나가 보이는 것입니다. 십삼 절 말씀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십삼 절에서 보면은 멀리 보았을, 멀리서 보았을 때 잎사귀가 있는 무화과 나무를 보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원래 무화과 나무는 열매가 먼저 나오고 잎이 나오면서 열매가 무르익습니다. 잎사귀가 있다는 것은 열매를 기대해 볼 수 있는 무화과 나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까이 가니 아무런 열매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마가는 덧붙이는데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잎이 무성한, 어, 잎이 무성하지만 열매를 맺지 못하는 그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십니다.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예수님 왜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셨을까요? 열매를 수확한 때도 아닌데 말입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열매를 요구하실 때 열매가 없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 열매를 요구하신 때는 예수님이 정하시는 것입니다. 마치 주님이 다시 오실 날을 우리가 준비되지 않았다 하여 못 오시는 것이 아니라 주님 다시 오실 날은 온전히 주님의 때인 것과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무화과 나무는 사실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나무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나오는 사건인 성전을 깨끗게 하시는 모습과도 연관이 있습니다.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인데, 어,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 물건이나 가지고 성전에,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받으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예수님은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쫓아내십니다. 유월절에, 유월절에는 많은 순례객들이 성전으로 올라갑니다. 그런데 먼 거리가, 먼 거리에서 오는 사람들은, 어, 제사를 드리면 제사 제물을 가져와야 되는데 그게 쉽지가 않은 것입니다. 그 시대에 차가 있습니까? 아니면 다른 교통수단이 있습니까? 멀쩡한 두 다리로 오거나 조금이라도 돈이 있는 사람은 짐승에게 짐을 실어서 이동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제사 드릴 제물이라는 것은 흠이 없는 것으로 준비해야 됩니다. 그것도 살아있는 것으로 준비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서울에서 창원까지 양이나 소를 흠없이 상함없게 걸어서 이동해야 된다고 생각해 봅시다. 막막하지 않습니까? 중간에 오다가 제물에 상함이 있으면 다시 가서 가지고 와야 하는 어려움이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성전 앞에서 흠없는 제물을 팔기 시작합니다. 성전세를 바꿔주는 화폐를 교환해주는 곳도 생겨납니다. 그것도 성전 고위 관리자들과 협력하여 합법화하는 것입니다. 백성들도 편했을 것입니다. 그냥 몸만 와서 흠없는 제물을 사고 그 제물로 제사를 드리면 되니까 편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원하신 방법은 그것이 아닙니다. 흠없는 제물을 가지고 나올 때 본인이 준비하여서 성전까지 가지고 나오는 과정 자체도 제사에 포함되기 때문입니다. 제사를 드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죄사함을 얻기 위함이 아닙니까? 죄사함 받기 위하여 그 흠없는 제물을 성전으로 가지고 와 머리에 안수하며 나의 죄 대신 죽는 그 제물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드리는 것으로 죄사함을 받았던 것입니다. 그 시작은 그 제물을 집에서 가지고 나와 자신이 준비한 것으로부터 성전으로 나아가는 과정도 포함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것들을 다 건너뛰고 성전 앞에서 제물을 사니 얼마나 편합니까? 그렇지만 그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정성스러운 제사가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제사를 원하시지 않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을 알만한 종교 지도자들이 이러한 것들을 통해 탐욕과 부정이 가득하며 성전을 오히려 더럽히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배경 가운데 예수님께서 만민이 기도하는 하나님의 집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고 말씀하십니다. 앞에 무화과나무와 같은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잎은 무성하나 열매가 없습니다. 그런 것처럼 이스라엘이 잎은 무성하나 잎이 무성하면 당연히 있어야 하는 그 열매가 없는 것입니다. 겉만 화려할 뿐이지 영적 기능, 즉 열매는 하나도 없는 그런 이스라엘이었던 것입니다. 이어서 이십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는 다시 이 무화과 나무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날 아침 지나가실 때 보니 무화과 나무가 뿌리채 말라 있는 것입니다. 이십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아침에 지나갈 때에 무화과 나무가 뿌리채 마른 것을 보고. 이 무화과 나무가 왜 말랐을까요? 예수님이 저주하셨기 때문입니다. 이에 베드로가 예수님의 저주대로 마른 무화과 나무를 보며 신기하며 말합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베드로가 보았을 때 신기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무화과 나무가 저주를 받아 말라 비틀어진 것입니다. 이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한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이 삼 절을 보면은 이 산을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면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산을 옮긴다는 말은 유대 사이에 있어서 힘든 일이나 어려운 일, 불가능한 일을 가리키는 격언으로서 보통 사용되어집니다. 그래서 무화과 나무가 뿌리채 마르는 것뿐만 아니라 기도하면 산까지도 옮길 수 있다는 것으로 해석하는 학자도 있습니다. 또 어떤 학자는 이 산더러 할 때 주변에 있는 산은 바로 성전이 있는 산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다에 던져진단 말은 심판받음을 의미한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것이 되었든지 결국 기도하면 무엇이든지 가능하다는 말씀이며 무화과나무 사건과 예수님의 성전 정화를 통해 성전 또한 심판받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마지막 이십오 절 말씀을 통해 기도할 때 서로 용서하고 그럴 때 우리의 죄도 사함받음을 말씀하십니다. 이십오 절 말씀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시니라. 아멘. 먼저 서서 기도할 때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서서 기도, 기도한다는 것은 특별한 상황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 유대인들의 일반적인 기도 자세 중 하나이기에 서서 기도할 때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아무에게나 혐의 있거든 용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기도한 자는 용서할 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을 무너뜨리시고 십자가심으로 성전 되시려는 것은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의 죄를 사하려 하심입니다. 용서하려 하심인 것입니다. 예수님, 하나님은 예수님의 십자가로 우리를 용서하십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들이 먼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지 못한다면 하나님 앞에서도 우리가 용서받지 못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우리에게 잘못한 자에게 먼저 손을 내밀며 용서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마지막 말씀을 통하여 기도할 때 용서하라 하셨고 또 용서할 때 하나님 앞에서 용서받는다는 말씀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도 서로를 용서하며 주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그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며 또 성전을 정화하고 또 다시 마른 무화과 나무를 보시며 그 말씀을 하시는, 오늘 말씀을 하시는 그 예수님을 바라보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성전 되시기 위하여 우리의 죄를 사하시며 온전히 십자가 지심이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줄 알고 우리 마음 가운데 성전으로 예수님 오실 때 과연 우리들의 마음은 깨끗한지 되돌아보시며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거하실 때, 우리 마음 가운데 성전에 거하실 때 어떻게 말씀하실지, 무엇라 말씀하실지 되돌아보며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자들 되길 간절히 축복합니다.